네, 아, 잠언 말씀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아, 우리 지난주에는 혹시 분열과 다툼이 좀 있으셨나요? 지난주 설교 때 분열과 다툼이 있을 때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눴는데요. 민수기 말씀 보니까 아, 백, 백성들이 계속해서 에, 싸운다고 그런 말씀을 드렸죠. 분열과 잡음, 아, 스피커에도 잡음이 있는데 <laughs> 분열과 잡음, 그리고 시기와 경쟁 계속 우리 주변에 일어나더라라는 거죠. 그런데 그 싸움에 민수기 보니까요, 싸움의 중심에 누가 있었나요? 많이 싸우던데 싸움의 중심에 다시 생각해 보니까 모세가 늘 있더라고요. 모세의 형과 누이인 아론과 미리암도 모세에게 머리 막 들이대면서 싸웠고요. 또 고라, 지난주에 봤던 고라를 비롯한 이백오십 명 족장들, 그 중간 지도자들도 모세를 끌어내리려고 당파를 조직해서 싸웠고요. 또 백성들도 계속 누구한테 불평하고 징징거렸습니까? 모세한테 그랬던 거죠. 모세도 또 나중에 참다 참다 못하다가 백성들에게 성을 내고 그랬습니다. 이 분열과 다툼, 아론과 뭐 미리암, 칠십 명의 장로들, 이백오십 명의 족장들, 이 중간 리더십들이 서로 경쟁하다 보니까 욕심이 생겨서 그들이 시비를 서로 걸은 것 같았는데, 다시 생각해 보니까 그 싸움의 중심에는 늘 모세가 있더라는 거죠. 물론 그렇다고 해서 모세가 다 잘못하고 뭐 그런 거 아니지만 참 아이러니 하더라고요. 모세가 잘못한 건 없는데 늘 싸움의 중심에는 모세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가끔 그럴 때가 있잖아요. 어쩌다 보니까 모든 다툼의 중심에 또 갈등의 중심에 어? 왜 다 내가 있지? 라고 하는 그런 생각이 들 때가 혹시 있잖아요. 그럴 때면 갑자기 어, 내가 뭐 잘못한 건가? 이런 자책이 들 때가 또 있잖아요. 그런데 모든 다툼에 내가 관련되어 있다고 해서 뭐 다 내가 잘못한 건 사실 아니잖아요. 그런데 또 내 마음은 편하지가 못한 것도 어, 사실인 거죠. 그러니까 모세도 마음이 불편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무너진 거예요. 계속 자신에게 불만을 가져오잖아요. 그게 어느 순간부터 압박이 되어 오는데, 그런데 나는 자기는 잘못한 게 없는데 나는 그저 하나님께서 시키신 대로 그렇게 했던 것뿐인데, 그런데도 계속해서 백성들이 모세의 숨통을 조여오니까 그 압박, 그 억울함을, 그 불만, 모세가 풀어낼 데가 없는 거예요.
아무리 모세라도, 훌륭한 모세라도 받아내는 데에 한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아무리 모세라도 자기 스스로 감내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었을 것 같아요. 내가 모든 걸 다 감싸 안는 것도요. 내가 다 받을 수 있어. 감싸 안는 것도, 참는 것도요. 선을 넘어가면 그 쌓는 게 터질 수가 있는 거죠. 우리가 살다 보면 직장이든 뭐 가정이든 교회든 분열과 다툼이 절대로 없을 수가 없잖아요. 늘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분수를 알아야 한다. 신앙에 있어서 분수를 안다는 것은 하나님께 납작 엎드려서 기도하는 것이다. 제가 지난주에 그런 말씀을 드렸지만은요. 그래도 우리가 인간적으로 또 모세를 보면서 우리가 또 역설적으로 모세를 통해서 위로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유, 모세도 그랬다. 최선을 다했지만 늘 분열과 다툼이 자기를 중심으로 일어났구나. 근데 생각해보면 예수님도 그랬잖아요. 예수님 주변에 늘 평화가 있었습니까? 예수님 주변은 오히려 늘 시끄러웠죠. 예수님은 그야말로 싸움을, 분쟁을 몰고 다니는 그런 분이셨죠. 그러니까 우리가 위로를 받을 수 있는데, 그렇다고 우리가 내가 모세나 예수님이 된 것처럼 내가 항상 옳아 그렇게 교만하면 안 되지만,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너무 모든 걸 다 품어 안으려고 하다가는 모세처럼 바위를 두 번 치면서 자기의 화를 못 이겨서 무너질 때도 있다. 이런 면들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잠언 말씀 나눴는데요. 여러분과 설교 때 잠언 말씀 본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잠언은 뭐 어떤 건 뜻이 뭐 설교할 필요도 없이 너무 명확하죠. 해석할 필요도 없는 것이 있지만 또 어떤 말씀들은 사람마다 해석하는 게 다른 그런 말씀들도 있는 것 같아요. 누가 어떤 해석이 옳다가 아니라 자기 마음에 감동이 가는 대로 해석을 해도 좋을 만한 그런 말씀인데, 저는 오늘 제 방식대로 묵상하고 해석을 하는 것이고, 여러분은 또 여러분들 나름대로 묵상하고 느꼈던 것들을 일단 나눔과 교제 시간에 또 같이 나눠보면 좋겠습니다. 먼저 일 절 보니까요. 아, 일 절부터 되게 참 마음에 확 어, 와닿는 그런 말씀이던데, 속이는 저울은 주님께서 미워하셔도 정확한 저울추는 주님께서 기뻐하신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이 이제 잠언뿐만 아니라요, 성경에 자주 나와요. 예나 지금이나 거래할 때에는 속이는 일들이 빈번했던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혹시 어떻게 저울을 속여본 적이 있으십니까?
네. 어제 이제 심방하면서 잠깐 나누다가 우리가 군대 다닐 때 <laughs> 군대에서는 다 가라 영수증을 또 한두 번씩 해봤을 것 같은데 저도 그랬고, 예, 며칠 전 나온 뉴스를 보니까요, 김치 얘기 나오더라고요. 대한민국에 뭐 김치 명장이 있더라고요. 거기에 김순자 씨라는 한성식품 대표가 있는데, 아, 김치 명장이라 그럴지 뭐 많이 팔았나 본데, 예, 썩은 배추랑 썩은 무를 사용한 게 발각이 돼서 이제 재판을 받게 됐다 그러더라고요. 어느 기간 동안 한 삼십일만 육천 킬로그램, 예, 변질된 배추와 무로 김치와 깍두기를 만들었다 그렇게 하더라고요. 왜 이렇게 저울을 속일까요? 왜 그랬을까요? 저나 여러분은 절대 그러지 않겠지만 <laughs> 유명해지면 유명해질수록 또 대형화되면 대형화될수록 이런 유혹에 점점 노출되는 것 같아요. 많이 알려지고 유명해지면 어떻습니까? 사업이 번창하잖아요. 그러면 주문이 폭주하잖아요. 그래도 어떻게든 제대로 된 물건을 날짜를 맞춰보려고 하는데 난 좀 제대로 하려고 그랬더니 원자재가 부족한 거죠. 늘 A급을 쓰다가 어 딸리는 거예요, 물품이. 그러니까 B급, C급으로 대체하다가 결국 불량이 나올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것도 이미 잘못이죠. 근데 문제는 그 다음인 것 같아요. 그렇게 B급, C급으로 만들면서 겨우겨우 납품을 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와요? 오히려 이윤이 더 많이 남는 횡재를 하게 되죠. 그런데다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하고 문제를 삼지도 않아요. 그러니까 거기서 멈추지 못하고 더 대범하게 계획적으로 저울을 속이게 되는 거죠. 이게 우리 주변에 큰 곳에서 또 내 주변에서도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타깝지만 교회에서도요, 가끔 보면 재정을 이용하거나 장부를 조작하거나 뭐 단가를 부풀리거나 그런 일들을 가끔 보게 되는데, 정말 너무나 잘못한 일들이지만 이런 생각도 들어요. 제가 잠언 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요, 여기 의인과 악인 얘기 나오는데 어, 내가 또 얼마나 의인인가라는 생각이 들면서 우리가 다 잘못할 수 있다라는 거죠. 뭐 우리도 저울을 속일 수 있었을 거다라는 거죠. 그런데 이제 좀 아, 그만하자, 좀 웬만큼만 하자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대통령 선거를 하면 결국 경제가 항상 이슈, 이슈잖아요. 어떻게 우리나라 경제를 살리고 일자리를 창출하고 먹고 살게 할 것인가. 그런데 성경은 적어도 경제 성장뿐만 아니라 경제 정의를 같이 얘기하고 있는데, 우리가 이런 말씀을 좀 귀 기울이고 따랐으면 좋겠습니다.
저울을 속이는 게 뭐 워낙 많다 보니까요. 물건을 살 때면 아, 깎아주면 오히려 찜찜할 때가 있더라고요. 제가 저번에 이제 저희 집 강아지가 제 신발 물어 뜯었다고 두 켤레를 다 물어 뜯었어요. 그래서 이제 구두를 사려고 인터넷 검색하다가 뭐 어떤 칸투칸이라는 곳이 있는데 오만 원 이상 신발을 뭘 사면 삼만 원짜리 쿠폰을 주겠대요. 그래서 제가 막 신발 막 검색하면서 보니까 팔만 팔천 원짜리 구두를 오만 팔천 원에 샀어요. 그리고 이제 육만 원짜리 구두를 삼만 원에 샀어요. 그러니까 두 켤레를 팔만 팔천 원에 엄청 싸게 산 거죠. 그래서 득템했다고 막 좋아했다가 제가 이제 설교 준비하면서 생각해 보니까 아니 그렇게 팔아도 이윤이 남는다면 이걸 만약에 내가 원가에 샀다면 굉장히 손해보는 듯한 그런 기분만 더 찜찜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저울추를 속이는 것의 결과가요, 손해보고 막 이제 그런 것도 있지만 기분을 즐겁게 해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신뢰를 무너뜨리는 결과를 주는 것 같아요. 속이지 않으면, 야, 너 제대로 살면, 정의롭게 살면, 속이지 않으면 생존할 수 없다. 이걸 우리가 계속 배우면서 일상화시키는 안타까운 결과가 나오는 거죠. 속이는 저울, 공평한 저울, 우리가 잘 생각을 해보면 좋겠습니다. 이 절 말씀 보니까요, 교만한 사람에게는 수치가 따르지만 겸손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따른다라고 합니다. 교만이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교만이 뭘까요? 제가 옛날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저는 평생 살면서 제가 교만하다라는 생각은 한 번도 안 해봤는데요. 언젠가 한번 누군가 저에게 너 교만하다라고 말하는 것을 듣고 또 왜 그렇습니까? 라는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정말 교만하다라는 걸 알게 됐어요. 그러니까 저는 교만의 기준을요, 그냥 예의만 바르면 교만한 게 아니다. 항상 웃음 지으면 교만한 게 아니다. 아, 버릇없지 않으면 교만한 게 아니다. 말도 예의 바르게 싸가지 없게 하지 않으면 교만한 게 아니다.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분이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너는 고집이 세다고. 예. 결국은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더라 라는 거예요. 그게 교만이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그 말을 듣고 나서부터 아, 내가 정말 교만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 적이 있어요.
그런데 그렇게 교만한 사람에게는 뭐가 따른답니까? 수치가 따른다는 거예요. 반대로 겸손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따른다는 건데요. 이 말씀이 공동번역, 우리가 지금 본 말씀은 새 번역이잖아요. 공동번역엔 또 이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잘난 척하다가는, 잘난 체하다가는 창피를 당하는 법이다. 슬기로운 사람은 분수를 차린다라는 거예요. 교만한 사람은 수치를 따른다, 이 말씀을 공동번역에서 잘난 체하다가는 창피를 당한다 이렇게 말하는 건 좀 이해가 되는데요. 그 새 번역 이 절의 말씀에 겸손한 사람에게는 지혜가 따른다라고 되어 있잖아요. 근데 이 말씀을 공동번역에서는 슬기로운 사람은 분수를 지킨다 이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분수를 지킨다라고 하니까 또 제가 이제 지난주에 했던 설교가 막 떠오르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분수를 지킨다는 것을 뭐라 그랬어요? 하나님께 여쭙는다. 그게 분수를 지키는 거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슬기로운 사람은, 겸손한 사람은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지혜라는 것은 분수를 차리는 거, 즉 하나님께 여쭤보는 거, 그리고 순종하는 거, 그게 겸손이구나. 그러니까 반대로 교만은 또 이렇게 말할 수가 있겠죠. 하나님께 여쭤보지 않는 거. 이게 교만이고, 그러면 결국 수치를 당하고 창피를 당하게 되는구나. 이런 말씀인 것 같아요. 삼 절을 보니까요. 정직한 사람은 성실하게 살아서 바른 길로 가지만 사기꾼은 속임수를 쓰다가 죄꾀에 넘어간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이 말씀 보니까 너무 슬퍼요. 여러분, 이 말씀 맞습니까? 정직한 사람은 성실하게 살아서 바른 길로 가지만 사기꾼은 속임수를 쓰다가 죄꾀에 넘어간다. 이 말씀 여러분 믿으십니까? 정말로 사기꾼이 속임수를 쓰다가 죄꾀에 넘어갔다. 그래서 망하게 됐다. 이런 부정적인, 이런 짜증나는 뉴스보다요, 정직하게 산 사람이 끝내는 정직한 사람이 앞길이 열리더라 라는 그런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뉴스를 우리가 많이 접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칠 절부터 십 절까지가 참 저한테 많은 어, 생각을 하게 했는데요. 악인과 의인에 대한 말들이 나옵니다. 악인은 망합니다. 의인은 구원을 얻습니다. 이런 내용의 말씀들이 있는데 먼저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악인과 의인. 악인이다, 의인이다. 이게 일단은 무 자르듯이 그렇게 분명하게 구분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먼저 들어요. 저나 여러분이나 완전히 의인도 아니지만 또 그렇다고 아주 나쁜 놈, 악인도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요새 책 두 권을, 이제 얇은 책 두 권을 보고 있는데요. 한 권이 이런 책이에요. 탕부 하나님입니다. 탕부 하나님. 근데 우리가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 이야기 했잖아요. 탕자 이야기. 돌아온 탕자. 근데 그 십오 장 얘기를 해가지고 팀 켈러라는 신학자가 쓴 책인데요. 어, 읽다 보니까 이 책 관점이 굉장히 새롭더라고요. 우리가 돌아온 탕자 이야기라고 말을 많이 하는데 여기는 제목이 뭐라 그랬어요? 탕자가 아니라 탕부 하나님. 근데 여기 탕자에 그 탕자 할 때 그 탕자에서 탕자가 어떤 뜻인가요? 네. 이게 보통 이제 탕, 허랑방탕하다, 제멋대로 군다 이런 뜻인데 여기서 이 뜻을 이렇게 해석하더라고요. 무모할 정도로 씀씀이가 헤픈. 그게 이제 뭐 허랑방탕하다라는 의미겠지만, 그러니까 이 누가복음에 나오는 탕자가 어떻다라는 거예요. 이 탕자 아들이 무모할 정도로 씀씀이가 헤픈 아들. 그러니까 방탕하고 제멋대로 구는 아들. 이런 뜻으로 나와 있지만, 그런데 이 탕자에서 그 탕자를 하나님께 붙여서 탕부 하나님이라고 하면 무모할 정도로 씀씀이가 헤픈 하나님, 앞뒤 재지 않고 아낌없이 다 주시는 무모하고 그렇게 씀씀이가 우리한테 헤픈 하나님이다. 이런 뜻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이 집 나간 탕자 이야기는 사실 그런 방탕한 탕자, 아버지의 명을 어기는 그런 악인과도 같은 둘째 아들을 하나님은 무모하실 정도로 씀씀이가 헤플 정도로 용서해 주셨다. 그 악인을. 그런 말씀인 거죠. 그리고 첫째 아들 역시 겉으로 보면 첫째 아들은 아버지 말씀을 잘 순종하고 따르는 것 같지만, 도덕적인 것 같지만, 어떻게 효심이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첫째 아들도 뭘 바랬던 거예요? 아버지의 재산을 바랬던 거죠. 둘째 아들처럼 그렇게 갑자기 아버지 돌아가시지도 않았는데 재산 달라고 그렇게 하지 않았지만, 결국 첫째 아들도 이기적인 윤리의식을 가진, 마치 의인처럼 의인인 척하는 사실은 탕자이고, 그런 가식적인 첫째 아들도 하나님은 역시 무모하실 정도로 이해하셔서 잔치에 들어오라고 구원의 손길을 내미셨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둘째 아들만 악인인 게 아니라요. 첫째 아들도 역시 의인이 아니고 이기적으로 행동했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쭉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읽고 또 이제 한 권의 책을 읽고 있는데 한스 큉이라는 카톨릭 신학자가 제목이 되게 재밌어요. 나는 왜 아직도 기독교를 믿는가? 아, 제가 이 책은 러셀이 쓴 나는 왜 기독교인이 아닌가 라는 그 책을 사다가 어떻게 연관 검색이 돼서 사게 되는데, 나는 왜 아직도 기독교를 믿는가? 이 책에서도 그런 제목, 대목이 나와요. 우리도 인간은 다 이기적이다 라는 거죠. 우리가 뭐 이기적 유전자 그런 얘기 들어보셨잖아요. 인간의 이타심이나 사랑도 생물학적으로 동물처럼 유전된 고도로 발달한 이기심일 뿐이다. 그래서 사실 동물과 마찬가지로 우리 인간은 이기심을 갖고 있는데 그것을 말로는 이타심이다, 사랑이다 이렇게 표현할 뿐이다 라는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상황에서 우리가 누가 첫째 아들이고 누가 둘째 아들이고 누구는 의인이고 누구는 악인이고 누구는 이타적이고 누구는 이기적이고 그것을 우리가 도저히 구분할 수가 있겠느냐, 무가르듯이 잘라질 수 있겠느냐라는 거죠. 우리 중에 누가 악인은 멸망할 것이라고 해서 악인은 멸망한대 다행이다, 우리 중에 누가 그렇게 기뻐할 수 있겠어요? 또 의인은 구원받는데 의인은 산대 다행이다, 우리 중에 누가 그렇게 안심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성경에서 악인과 의인에 관해서 얘기를 하는 걸 보게 된다면 안심하거나 통쾌하거나 그렇게 느낄 게 아니라 나는 지금 어디에 있는가? 이 악인과 의인 사이에서 나는 어디에 있는가? 그걸 돌아보는 계기로 삼는 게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을 또 해보게 됐습니다. 십삼 절 말씀 보시면 재미있는 말씀 있죠? 험담하며 돌아다니는 사람은 남의 비밀을 흘리고 다닌다. 하지만 마음이 믿음직한 사람은 비밀을 지킨다 라고 했습니다. 험담이 뭐 다른 게 아니, 아니더라고요. 그러니까 남을 욕하는 것뿐만 아니라 남의 비밀을 흘리는 게 바로 험담이죠. 그러니까 저도 이제 뭐 여러분들도 사람 많이 만나다 보니까요, 험담을 안 하고 싶어도 안 할 수가 없을 때가 많죠. 상대방이 막 옆에서 누군가 험담하고 있어요. 남의 비밀과 약점을 막 까발리는데 그냥 저는 아유 좀 그만 좀 해라, 시큰둥하게 고고한 척 있으면 내 주변에 친구가 다 없어지잖아요. 그러니까 맞장구도 쳐줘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면 험담의 즐거움, 험담이 주는 그 남의 비밀 얘기하는 그 짜릿함, 거기에 이제 신나게 빠져있는 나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이 험담하고 남 뒷담화 까는 얘기를요, 아, 이렇게 말하죠. 아유, 집사님, 요거 집사님만 아세요. <laughs> 권사님만 아셔야 돼요. 목사님만 아셔야 돼요. 이런 말을 할 때가 정말 짜릿짜릿하죠. 아, 정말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비밀을 지키는 사람, 아, 험담을 하지 말아라. 아, 우리 인간의 말, 혀 때문에 얼마나 안타까울 때가 많습니까? 이걸 정말 잘 지키는 사람이 돼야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십오 절 보니까 보증 이야기가 나옵니다. 보증 서보신 적 있으세요? 보증을 서야 됩니까? 말아야 됩니까? 뭐 그때그때 다르겠죠? 요새도 뭐 간혹 있겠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뭐 천구백칠십 년, 팔십 년대까지만 해도요, 정말 보증 때문에 패가 망신했다라는 그런 얘기들 간혹 저도 들었는데, 그래서 이제 성경이 이렇게 딱 아주 분명하게 개역 개정 말씀이건 새번역 말씀이건 보증 서지 말라고 하니까 이게 이제 아주 좋은 구실이 되는 거죠. 여보, 성경에도 나와 있잖아. 지금 뭐 하는 거, 보증 서지 말라고 지금 성경에 나와 있잖아. 말씀대로 살아야지. 아, 이럴 때는 아주 이제 말씀을 잘 지키죠. <laughs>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 보증 문화가 그렇잖아요. 보증을 섰다라는 것 자체가 전후좌우 막 안 따지고 그냥 그놈의 정 때문에, 친구 우정, 의리 때문에 문제가 된 게 많았잖아요. 여기 성경에서도요, 사실 그렇게 아무 생각 없이 따져보지도 않고 많고 이제 보증 서지 말라는 그런 의미로 봐도 무관하겠지만요. 여기 십오 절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 보증 서지 말라고 나와 있습니까? 모르는 사람에게 보증 서지 말라는 거거든요. 근데 모르는 사람이 뭐냐? 주석을 찾아봤더니 원어적으로 보면 이 모르는 사람이란 떠돌이라는 거예요. 정말 모르는 사람. 적군, 야만인, 간음자, 뭐 창부, 창녀, 이런 부정적인 의미를 갖는 사람을 모르는 사람이다라고 할 때 쓴다 그러더라고요. 그런 사람들이 부정적인 사용처에 쓰는 데에 보증을 서지 말아라. 그런 의미가 담겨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보증을 뭐 설 수도 있겠죠. 근데 보증을 잘 알고 써야 되는데, 사실 이제 보증이라는 게 결국 어떤 것 같아요? 상황이 불확실할 때에 보증을 요청하잖아요. 그러니까 보증이라는 건 결국에는 내가 책임질 수 있는 한도를 벗어나게 될 수밖에 없을 때가 많은 거죠. 그러다 보면 결국 내가 책임지지 못하다 보니까 사고가 날 위험이 있으니까, 사실 보증은 성경에 나와 있으니까 그런 게 아니라 정말 조심하고 또 조심하게 하는 게 당연히 맞는 거겠죠.
이십이 절 보면은요, 아름다운 여인이 상가지 아니하는 것은 돼지코의 금고리격이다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돼지코의 금고리를 걸어진다고 어, 돼지가 예쁠 리가 없겠죠. 그런데 여기서 돼지라 예로 나온 이유는 돼지가 못생겨서 그런 게 아니라 요새는 예쁜 돼지도 많고 진짜 뭐 금고리 막 걸어주는 돼지도 있겠죠. 애완 돼지가 있으니까. 근데 돼지가 못생겼기 때문에 나온 게 아니라 돼지는 성경에서 어떤 동물이에요? 부정한 동물의 대명사격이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리 금가락지로 치장을 해도 아무리 깨끗하고 정의롭게 보여도 부정한 것이 가려지지 않는다라는 걸 말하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리 아름다운 여자라도 마음이 단정하지 못하면 조화롭지 않다라는 거예요. 부조화스럽다라는 거죠. 근데 이것도 요새 이제 이런 식으로 말하면 또 큰일 날 것 같아요. 뭐 너 얼굴은 예쁜데 행동거지는 왜 그 모양이냐? <laughs> 이렇게 말하면 또 이제 안 되는, 주의해야 될, 남자나 여자나 마음과 겉과 조화를 이룰 수 있어야 된다. 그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팔 절을 보니까요, 자기의 재산을 믿지 말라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자기의 재산을 믿지 말아라. 감사해야 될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제가 하나 감사한 건 재산이 없다는 거죠. 집도 없고 돈도 없고 비빌 언덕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나님만 믿습니다라고, 이게 믿음인지 뭐 정말 어쩔 수 없는 건지. 근데 제가 만약 이런 생각이 있어요. 내 집이 있다면, 내 집이 있다면 굉장히 교만하고 거만하게 목회를 했을 것 같아요. 먹고 살만했다면, 그래서 누구 눈치 볼 일이 없다면 정말 여러분들은 그렇게 생각 안 하시겠지만 굉장히 제가 시니컬하거든요. 제가 정말 누구 눈치 볼 일이 없으면 정말 시니컬하게 살았을 것 같아요. 하나님도 안중에 없었을 것 같아요. 제가 또 우리 교회가요, 한 백 명만 나와도요, 굉장히 아나무인이었을 것 같아요. 교회를 옮기겠다고요? 가세요. <laughs> 붙잡지 않습니다. 뭐 전 내 소신대로 걱정, 목회할 겁니다. 그랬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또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근데 또 이렇게 말하면 위로가 되는 건가요? <laughs> 물론 가장 좋은 거는요, 뭐겠어요? 재산이 있으면서도 재산을 믿지 않는 게 제일 좋겠죠. 근데 오늘 말씀 그런 것 같아요. 야, 너 한번 잘 생각해봐라. 재산이 있으면 재산을 믿지 않을 도리가 있겠니? 재산이 있으면 너 재산을 믿지 않을 자신이 있겠냐? 이런 의미도 있을 것 같아요.
말씀을 마치는데요. 잠언 말씀 보면은요, 결국에 여러 말씀이 있지만 마지막에 들은 말씀이 그더, 그거더라고요. 겸손한 마음이 중요하다. 겸손한 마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사람이요, 아무리 착해 빠져도요, 겸손함에는 한계가 있거든요. 아무리 겸손해도 아까 처음 말씀드린 것처럼 모세처럼 무너질 수 있잖아요. 그런데 그 겸손함을 내 인격이나 내 성품이나 이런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끄심으로, 하나님의 손에, 제가 자주 표현하는 게 그러잖아요. 그냥 하나님 손 붙잡고 놓지마 말고 질질 끌려가더라도 그렇게 하나님께 끌려가면서라도 겸손, 그래야만 겸손할 수 있다 라는 얘기를 해 주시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살아야 되나? 어떻게 처신해야 되나? 우리가 궁금할 때가 많잖아요. 이거 어떻게 하지? 검색할 때가 많잖아요. 그럴 때 잠언을 보면 이미 정답이 다 나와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내가 정답을 정답으로 인정하지 않을 때도 많잖아요. 이미 나와 있는 정답, 그리스도인의 삶, 내가 그거 인정하지 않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그런 신앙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